안녕. 영하. 할로. 안녕. 잘 지내요? 네, 잘 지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녁 드셨나요, 여러분? 눈썹 문신했냐고? 난 눈썹 문신 안 했어. 저는 원래 눈썹 숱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다들 저녁 먹었나요? 현영님이 집착하는 어플 카메라 있나요? 그게 무슨 말이야? 집착하는 어플 카메라가 뭐지? 아, 내가 집착하는 꼭 이걸로 찍어야만 하는 그런 카메라 어플이 있냐고? 저는 카메라 기본 카메라로 주로 찍어요. 인중이 왜 빛나요? 인중이 빛나? 롯데 자이언츠 아직 응원하시나요? 네, 아직 응원해요. 언니 매일매일 보고 싶어요. 오늘은 뭐 했어요? 오늘 유튜브 촬영하고 왔어요. 아이폰은 유라이크가 겁나 좋다는 소문이 있던데. 유라이크 카메라 어플 중에 그나마 쓰는 게 유라이크. 언니 저녁은? 난 짬뽕 갈겼어. 저 아직 저녁을 못 먹었어요. 저도 꼴대 팬인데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꼴대는 아니에요. 저도 조씨인데 현영 언니는 어디 조씨세요? 저는 함안 조씨요. 제 댓글 읽어주세요. 읽었어요. 누워있는데 어케 저리 이쁘냐. 미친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비 와서 보고 싶었어. 맞아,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왔죠, 여러분. 호우주의보가 떴잖아요.
여기도 비 엄청 많이 왔어요. 현영님 피부가 더 좋아지셨네요. 요새 피부가 좀 좋아, 내가. 원래도 나쁘지 않았는데 피부가 좀 좋아요, 제가. 유튜브 촬영은 일반 프로그램 촬영에 비해 오래 하나요? 아니요, 훨씬 짧게 하죠. 누워있으니 얼굴이 살쪄 보여요. 살쪄 보이는 게 아니고 살이 좀 쪘어요, 저는. 최근에 살이 좀 많이 쪘어요, 여러분. 저는 전라남도 담양에 살고 있는 세탁공장 단양산업 다닐 예정인 취업 준비 중인 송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빠진 것 같은데? 아니야, 좀 쪘어. 약간 앞머리를 올려서 앞머리를 없애가지고 살이 좀 빠져 보이는 걸 수도 있는데. 검지 지문 쪽에 모기 물렸네요. 무슨 말이야? 안 물렸는데? 언니 앞머리 잘라주세요. 어? 앞머리 잘라? 앞머리 기르고 있는데? 지금 앞머리 없앨라고? 앞머리 없앨까요? 다시 잘라요? 다시 자를까? 목소리가 오늘 더 매력적이세요. 비와서 센치해져서 더 그런 건가요? 원래 이랬어요, 목소리. 언니가 생각하는 본인 리즈 시절은 언제인 것 같으세요? 나는 Tell Me Tell Me 때랑 차차. 언니 추천하는 립밤이나 화장품 있나요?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요새 립밤은 아닌데 립스틱 중에 써보고 진짜 괜찮다고 생각한 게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거거든요. 구찌 립스틱인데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 4번인 것 같아. 829283. 이건데 이게 진짜 괜찮더라고. 저는 요새 옛날에는 뭐 매트한 거를 좋아했는데 요즘에 입술이 좀 촉촉해 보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립스틱인데 색깔도 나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입술이 되게 촉촉해 보이더라고. 이거 제가 지금 오늘도 그거 바른 거거든요. 근데 좀 지워져가지고 이런 색깔이에요. 약간 저는 이런 색깔이 잘 어울리거든요. 죽은 장미? 말린 장미. 말린 장미보다 조금 더 색감이 있어. 이런 느낌. 이쁘죠? 이게 색깔이 약간 저는 봄 웜이거든요? 제가? 아니었나? 맞았나? 뭐였더라? 봄 웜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페리페라에서 나온 이 입술 브러쉬. 입술 브러쉬인데 여기에 이거를 살짝 이렇게 좀 묻혀서 이 입술을 끝에를 좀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이런 느낌? 이거 요새 진짜 많이 써요. 이거 선물 받았는데 생일 선물. 이거 진짜 이쁘더라고요. 구찌 아, 립스틱 잘 만들었다. 라방 끝나고 셀피 고고합시다. 오늘 얼굴 박제. 아까 스토리에다가 사진 올리긴 했는데 이게 색깔이 진짜 이쁘더라고. 이거 여러분 봄 웜인 사람, 봄 웜 톤이신 분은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거 추천드려요. 이쁜데 남자가 바르기는 좀 색이 짙네요. 이거 뭐 보통 여자분들이 많이 구찌 몇 호냐고?
몰라. 4호인가? 보여? 잘 몰라. 이거 이 색깔 사면은 되지 않을까? 이 색깔 똑같이 사면 되지 않아? 언니 지금 얼굴 너무 나쁘네. 너무 좋아. 돌아온 조히데코. 그래? 나 지금 히데코 같아? 요새 약간 앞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완전 거지존이어가지고 진짜 감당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진짜 미쳐버리겠어. 그래서 앞머리가 맨날 가르마가 항상 바뀌어요. 언제는 5대5로 했다가 언제는 7대3으로 했다가. 저 취업할 수 있게 응원 좀 해주세요. 화이팅! 취업 화이팅! 저도 이직 준비 중인데 응원 좀 해주세요. 화이팅! 이직 준비 화이팅! 다들 취직하시고 이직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시겠네요. 저는 사실 그런 뭐 취업, 이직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서. 구찌 립스틱이 있다는 걸 몰랐었어요. 언니는 뭘 써도 잘 어울리시네요. 이쁘당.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이뻐요. 추천! 저 2분 뒤에 끌게요, 여러분. 맞아. 언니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없어요. 그리고 있어도 없다고 할 거예요, 저는. 이제 보니 흔영 미간 사이가 넓었네. 눈썹은 그린 건가? 미간 사이가 넓었다고?
레인보우 신드롬 파트 1, 2 합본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아니, 없어. Can you speak English? No, I can't speak English. 손톱, 아, 부러졌어. 내 손톱이었거든, 그게 다. 근데 너무 약해서 손톱이 다 부러져가지고 지금 그냥 다 짧은 손톱으로 해버렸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지 않고 갔다가 온 거예요, 집에. 누나, 저 알바 중인데 몰래 들어왔습니다. 잘했어요. 월급 루팡 하세요, 그렇게 계속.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월급 루팡을 해야 돼요, 요즘 세상에. 연애 잘하는 언니만의 비법 있나요? 전 연애를 잘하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언니 셀프 생일 선물로는 뭐 했어? 가방 줬어요, 가방. 저한테 가방 줬어요. 내일 학교도 다니고 아르바이트도 가는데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학교 화이팅! 아르바이트 화이팅! 아, 7시 됐어요, 여러분. 저도 이제 그러면 슬슬 밥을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가방 보여달라고? 가방? 이쁘죠? 언니 지금 스타일이랑 딱이야. 맞아요. 저게 예전에 한번 쇼핑 갔다가 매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눈앞에 아른아른 거리더라고. 그래서 그냥 질러버렸지 뭐야. 아무튼 저 갈게요, 여러분. 안녕. 저녁 맛있게 먹어요. 빠이.